제이콩 아빠되기.
평소에 하지 않는 운동을 하러 나가보려고 해요. 와, 왜 걷기로 설정.
래시가드 입고 나왔는데 시원하고 좋습니다. 우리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줘야 너무 좋아요. 대기 상태도 좋지만 온도 완벽해요. 땀이 절대 안 나는 선선한 날씨고요. 찝찝함도 하나도 없어요. 이 바닷가에 있는데 hawaii가 어떻게 이런지 궁금하네. 자, 여기서 스트레칭을 좀 하고 갈까요?
hawaii의 화창한 날씨 속에 달리기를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한국 가서도 간단한 러닝은 계속 해야 할 것 같아요. 건강이 중요하니까요. 운동을 마치고 돌아와 바로 아침을 준비했어요. 여행 오면 이런 건 남자가 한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해봤어요.
계란에 무슨 짓을 한 거지?
피클 안
피클이랑 양파랑 넣어야 되는 거야. 케찹이랑.
음.
아빠가
왜? 등을 빠져서?
그런가 봐.
물 한 컵 먹고 갈까?
근데 어제
마오리 스타일이라고. hawaii에서 우리가 발견한 감자칩인지?
응, 응.
우리나라에 안 파는 것 같아요.
레이 이런 거보다 더 짜고 맛있어.
있는 것 같은데? hawaii에서 즐기는 디저트 타임.
저, 어, 우리 아예 그러면은 좀 정빈이 깨워서 수영하고 알라모아나를 한 시까지 갈까? 그 쇼 볼까? 너무 저 클리어하게 이렇게 하늘이랑 바다랑 색깔이 딱 나뉘는 게 너무 이쁘다. 파랑색. 하늘색과 파랑색. 먹고서 그다음에 바다. 라군에 가서 정빈이 모래놀이하게 하고 정빈이 기저귀 사러 가야 돼.
삼 층 가기 전에 기프트 그거부터 받으러 가자.
음.
기저귀 그때 사도 돼? 빨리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고,
아유, 정비 깼어요?
아이고 아가.
아가, 아가, 아가 엄마 찾아.
아이고 아가. 아이고 아가 잘 잤어요? 아이고 우리 아가 엄마 찾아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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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비도 주세요. 어, 정비 여기 있어요. 응?
여행이 필요 없는.
정빈아, 잠깐만. 김을 몇 장에 든 거야? 이번에 정비 드세요. 또 줘, 아빠 또 줘. 음, 맛있잖아. 아빠 계속 줄 거야? 정빈아? 아이고, 정빈아, 잘 먹네. 밥, 밥에게 돌진!
그러지 마, 일단. 그치? 안 부드럽네. 아, 나무도 한번 보고.
여행 삼 일 만에 처음으로 수영장에 놀러왔어요. 호텔 건물에 있는 프라이빗한 수영장이었는데요. 새로 생긴 곳이라 그런지 사람도 적고 깔끔하게 너무 잘 놀았어요. 흔도맘이 워낙 물놀이를 좋아하거든요. 즐거워하는 걸 보니 저도 너무 행복했어요. 정빈이도 아기 튜브를 이용해 수영을 즐겼어요.
발장구 좀 보자, 발장구. 발장구 좀 봅시다. 정빈 발이 엄청, 다리가 엄청 긴데?
정민아, 내가 안 보이다가 보이면.
인사했어?
인사했어, 이렇게 인사했어. 정민, 꼬리 잡으러 가자. 정민아, 꼬리 잡으러 가자, 정민.
아우, 예뻐, 정빈아. 세상에서 제일 이쁘다, 우리 정빈이.
싫어. 싫어? 비 내린다.
와, 와, 이거 뭐야? 와, 뭐야? 뒷걸음질 치는데? 빠지면 안 돼, 정빈아.
지금도 아파.
너 모래 한번 서봐라. 모래 서는 게 그렇게 별로야, 느낌이? <laughs> 얼른 올라오는데.
엄마도 들어갈 건데, 엄마도, 엄마도 밟을 건데, 엄마도 왔다.
엄마도 왔는데? 엄마도 왔어.
엄마 밟았다.
아이고, 왜 이렇게 잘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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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갔다가.
엄마 여기 있다.
손 못 대, 손 못 대, 손 못 대.
엄마도 여기 갔다.
괜찮지, 정민아?
잘 쓰네, 정빈 잘 쓰네. 모래 별거 아니야, 정빈아.
그렇게 무서웠어요? 그렇게 무서웠어요? 뭐가 그렇게 무서웠어요? 정빈아. 엄마, 경이로워요. 정빈아.
바다는 안 무서워한다.
정빈이 이름이 모아나거든요.
어,
어? <laughs> 바다 이랬어?
어, 바다 이랬어. <laughs>
아?
어. 어.
오픈데 그냥 살까? 바로 먹어.
드디어 여행 사 일차. 우리 가족 세 명 다 수영할 채비를 갖추고 야외 수영장으로 나왔어요. 수영장 앞에 있는 썬베드에 짐을 풀고 수영할 준비를 마쳤답니다.
정빈아. 정비가 다행히 적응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후, 정빈이 모자 쓰자.
아빠, 엄마도 모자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모자 없잖아, 엄마.
됐다.
정빈이 너 너무 예뻐.
<laughs> 뭐라고 선글라스 가져올까, 이참에? 이참에? 정빈이도, 정빈이도. 오, 예뻐! 정빈이도. 아우, 잘.
어, 정빈아, 눈 보호하자. 눈 보호하자.
완벽해.
오가! 오가!
정빈이 잠이 들었어요. 정빈이가 잠이 들자마자 조금 공손하게 들어왔어요. 맛있게 먹기 위해서.
거울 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물론 체어에 앉아있을 때 달라 훨씬 맛있어. 어, 방금 전에 보여줘, 정빈아. 딴딴딴딴딴. 딴딴딴딴.
정빈이 깼어요.
딴딴딴딴. 음악 들으면서 깨니까 기분이 좋아요. 빵! 하이파이! 빵!
쇼 보러 왔는데 비가 와서 취소됐어요.
이상하게 더 기다리고 있었나?
한참 입장하기 더 기다렸는데 입장줄이 아니고 환불줄이었어요. reschedule 줄. 근데 우리는 떠나야 돼서 reschedule도 안 되고, 그래서 지금 밥만 먹고 가야지. 정빈이 열심히 애교 부리느라 고생했네.
밤에 정빈이를 재우고 흔도맘과 저 둘이서만 밤 수영을 즐겼어요. 신혼여행 온 것 같은 기분도 들고 너무 행복했습니다. 정빈아, 우리 딸, 너가 있어서 정말 행복한데, 근데 정빈이가 자고 있으니까 조금 더 행복한 것 같기도 하네.
시작. 어! 어! 훈도맘이 사실 저 때문에 속상하다고 울고 그랬거든요. 제대로 못 놀았다고. 지금 정빈이 어디 갔냐면 정빈이 잠시 자고 있어요. 정빈이 자, 자는 거 이제 유모차에서 지켜보면서 우리는 수영과 여기 온천 따뜻한 물 지금 즐기고 있거든요. 내일이 이제 일정 절반이죠. 아이 있는 여행, 해외여행, 특히 돌된 아이 있는 해외여행 하는 거에 있어서 할만한 것 같아?
응, 좋아.
좋은 것 같아?
응, 좋아.
좋은?
큰애, 큰애만 협조해주면.
오히려 두 돌 되면 더 힘들대, 애가 빨빨거리고 돌아다니고.
그거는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다들 두 돌 되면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막 뛰어다니고 이러니까. 아기 데리고 오는 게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
난 딱 이유식 끝나고 밥 먹을 때니까 제일 편할 때 온 것 같아.
그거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.
제일 편할 때 온 것 같아.
이유식 했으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.
근데 정빈, 정빈이만 쳐다보고 있어도 약간 힐링돼.
처음 둘이서 노는 건데
너무 귀여워.
내일 이제 내일
내일 하나우마베이
내일 하나우마 베이 할 거지.
훌라춤 배우고.
훌라 준비하고 하나우마 베이 가서 스노클링 하자.